짜잔! 이렇게 부적 두 개를 가져와 봤어요. 저는 레이하고 리즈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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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, 제발. 제발 리즈, 제발 레이. 제발 커플즈! 커플즈! 난 스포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뒤집어 보겠습니다. 근데 스포 당할 것 같아. 그냥 똑같은데 너무 예쁩니다. 예쁩니다. 얼굴 당할 뻔했다. 커플즈! 네! 저, 저, 저요? 저, 저, 제 눈 감을게요. 여러분들 먼저 보세요. 이거 보셨죠? 저 그럼 이제 봅니다. 하나, 둘, 셋! 커플즈! 커플즈! 리즈랑 레이 제발 나와주세요. 커플즈! 영풍문고에서 그 앨범을 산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 특전을 준다 그래서 샀거든요. 근데 이것도 리즈가 나왔어요. 제 최애 뽀뽀고요. 또 제 최애 뽀뽀예요. 저 진짜 금손인가 봐요. 저 진짜 최애손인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제 사랑 리즈가 나와줬어요. 짜잔. 그럼 저는 실친들한테 자랑하고 올게요. 빠빠잉!